안녕하세요. 라면 문화 콘텐츠 창작자 라면정복자피키 지영주입니다. 지난 일 편, 이 편을 통해 신춘호의 롯데공업이 농심으로 사명을 바꾼 사연과 품질 경영으로 팔십 년대 중반 삼양을 제치고 한국 일 위 라면 기업으로 도약하게 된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팔십 년대 농심의 전성기를 이끈 대표 라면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농심이 팔십 년대 어떤 라면들을 출시했고 어떤 라면들이 농심의 전성기를 이끌었는지 같이 보실까요? V라면 천구백팔십일 년 스프에 야채를 듬뿍 넣고 식물성 기름인 팜유를 사용해 느끼한 맛을 줄인 라면이라고 합니다. V라면의 V는 당시 라면 시장 점유율 일 위였던 삼양에게 이겨보자는 의미인 빅토리로 지어졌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사발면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우리나라 최초의 사발 형태의 용기면이었습니다. 기존의 컵 형태가 아닌 국사발 형태의 제품이었는데요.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후속작으로 육개장 사발면이 출시됐는데 인기가 좋았죠.
여름철에 건강을 위해 따끈한 사발면을 드세요.
천구백팔십육 년 아시안게임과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통해 널리 알려졌고 맛을 사랑받아 국민 컵라면의 지위에 올랐습니다.
서울올림픽 이후 국경이 없어진 농심 사발면, 얼큰한 육개장 사발면.
서울올림픽 당시 미국 기자들이 육개장 사발면을 햄버거에 견줄 한국의 식품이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농심 짬뽕라면 천구백팔십이 년 당시 큰 인기를 얻은 삼양라면 골드의 대항작으로 출시되었던 제품입니다. 건홍합이 들어간 제품이었다고 하는데 김수미 씨를 모델로 티비 광고되었으며 개그맨 김영곤 씨와 가수 혜은이 씨를 패키지에 넣은 제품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맛있겠네. 오징어 들어갔든 새우 들어갔든 탕이네요.
해피 소고기 라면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 진공 농축 저온 건조 방식을 도입해 진한 소고기 맛을 살린 라면이었습니다. 후에 출시된 신라면이 큰 인기를 얻자 단종되었죠. 단종 후 해피라면의 재출시를 원하는 소비자들이 많았고 농심은 요구를 수용해 이천십구 년 해피라면을 재출시합니다. 출시 후 저렴한 가격과 레트로 감성으로 반짝 인기를 끌었지만 다시 금방 단종되었습니다. 너구리 라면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순한 맛으로 먼저 출시되었고 이듬해 천구백팔십삼 년 얼큰한 너구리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쫄깃쫄깃하고 오동통한 농심 너구리.
순한 맛보다 얼큰한 맛이 더 인기가 좋았습니다. 오동통한 면발과 큼직한 다시마가 마스코트인 너구리 라면은 귀에 착 감기는 씨엠송과 귀여운 캐릭터와 함께 지금까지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어머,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행운의 농심 너구리.
뿅뿅라면 천구백팔십삼 년 최신 컵라면 설비로 만든 라면입니다. 당시 뿅뿅은 전자오락기를 상징하는 단어였는데 특이한 이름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조영남 씨의 씨엠송으로 화제가 되었지만 큰 인기를 얻지는 못했다고 전해집니다. 안성탕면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 우리나라 고유의 탕 문화를 라면에 접목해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제품입니다. 강부자 씨와 이주일 씨가 광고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얼큰한 안성탕면이 당신에게는 안성맞춤이구려.
다양한 부재료와 잘 어울리는 라면으로 지금까지 농심 대표 라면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농심 안성탕면.
짜파게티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짜장라면계에 혁명을 일으킨 제품입니다.
오늘은 우리끼리 짜파게티 먹는 날.
올리브유를 사용하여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일품인 라면인데 짜파게티라는 이름은 짜장면과 스파게티 합성어입니다.
내가 우리 집 짜파게티 요리사. 오늘은 내가 새로운 요리사.
일요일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라는 광고는 친숙한 씨엠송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현재도 국민 짜장라면의 지위에서 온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요리 솜씨가 점점 좋아.
까만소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농심이 팔팔 올림픽 공식 지정업체로 선정된 후 출시된 라면인데요.
서울올림픽 지정라면 농심 까만소 라면.
팔팔 올림픽 호돌이 마크가 찍힌 패키지가 특징입니다.
진한 맛 까만소 라면이에요.
강부자님이 광고했으며 구수한 소고기 국물 맛과 쫄깃한 면발이 조화를 이루는 제품이었습니다.
맛있지?
우지파동으로 타격을 받고 단종되었는데 지금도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소고기 국물맛 까만소 라면은 맛이 아주 진합니다.
신라면 천구백팔십육 년 시월 농심의 전성기를 이끈 농심의 대표 라면이자 국내 일 위 라면입니다. 매운맛을 전면에 내세워 매울 신라면으로 지어졌는데 출시 후 특유의 매운맛으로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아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습니다. 얼마나 잘 팔렸냐면 한때 신라면 단일 품목으로만 라면 시장 점유율 이십오 퍼센트를 달성했을 정도로 놀라운 인기를 얻었습니다.
맛있으면 그만이지. 농심 신라면? 라면은 농심이 맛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국내 최초 단일 라면 품목으로 연매출 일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라면 업계에서 전후무후한 기록입니다. 스위스 융프라우에서도 칠레 최남단 푼타 아레나스에서도 신라면을 맛볼 수 있을 정도로 글로벌 인기를 얻고 있는 농심의 대표 라면입니다.
스위스 융프라우를 지나 칠레 푼타아레나스까지 한국의 맛으로 세계를 울
진국 사리곰탕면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전통 사골곰탕 맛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늘고 쫄깃한 면발과 사골 엑기스를 사용해 곰탕 풍미를 잘 구현한 국물로 만들어진 라면입니다. 강부자씨가 아침에 먹으면 좋은 라면으로 광고했는데요.
건강을 위해서 아침을 꼭 드세요.
현재까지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농심의 스테디셀러 라면입니다. 느타리 라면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느타리 버섯과 김치, 양배추가 들어간 고급 라면이었습니다. 버섯찌개와 김치찌개가 조화된 얼큰하고 시원한 감칠맛이 특징인 제품이었는데 단종 후 느타리 라면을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느타리 라면 정말 개운해요.
새우탕 큰사발면, 우육탕 큰사발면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농심의 큰사발 흥행을 이끈 컵라면들입니다. 새우탕 큰사발은 오징어, 새우, 조개, 굴, 소고기 추출액 등을 이용해 만든 해물 베이스 국물로 시원한 맛이 일품이며 출시 후 지금까지 꾸준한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우육탕 큰사발은 소고기에 다양한 양념을 넣은 진한 맛에 건조편육, 표고버섯, 양배추, 대파 등을 넣은 스테디셀러 라면으로 지금까지 사랑받고 있죠. 팔십 년대 쟁쟁한 제품들을 출시하며 앞서가던 농심은 동물성 기름으로 라면을 제조하던 다른 회사들과 달리 식물성 기름인 팜유를 이용해 라면을 만들어 팔았습니다.
농심 신라면?
그런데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라면 제조사들이 먹을 수 없는 공업용 소기름으로 라면을 만들어 판다는 우지파동으로 인해 우지로 동물성 기름으로 라면을 만들던 회사들은 엄청난 타격을 입었습니다. 우지파동 속에서 식물성 기름인 팜유를 이용해 라면을 만들던 농심은 비교적 타격이 덜했습니다. 우지파동은 결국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우지파동으로 인한 회사들의 피해는 막심했고 특히 삼양의 타격은 회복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후 농심은 한국 라면 업계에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죠.
라면은 농심이 맛있어요.
혹자는 농심이 우지파동으로 인해 라면업계 일 위 자리에 올랐다고 말합니다.
서울올림픽 이후 국경이 없어진 농심 사발면.
하지만 농심은 팔십 년대 쟁쟁한 제품들을 출시하며 이미 팔십 년대 중반 삼양을 앞섰기에 농심이 삼양을 역전하게 된 것이 우지파동 때문이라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농심의 전성기를 이끈 팔십 년대 라면들을 보면 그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의 기술 도입 없이 품질 경영으로 자체 라면 개발에 힘을 쏟았던 농심. 농심 신춘호 회장의 뚝심이 있었기에 농심의 기적 같은 역전 드라마와 지금의 글로벌 사랑을 받는 농심 기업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위스 융프라우를 지나 칠레 푼타아레나스까지
여러분께 삼 부작으로 농심 라면의 역사를 들려드렸는데요. 앞으로 라면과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한국의 맛으로 세계를 울립니다. 농심 신라면.
감사합니다.